내가 몇 살로 보이나요? 이렇게 건강하니까 내 나이보다 조금 어리게 봐줘도 돼요. 작년이 칠순이었어요. 71라고 하면 당연히 할머니라 하겠지만 아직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. 대체 몇 살부터 할머니, 할아버지가 되는 건가요? 우리나라 노인 기준 연령이 65이래요. 65세 이상의 노인이 20년 전에는 7% 미만에 그쳤는데 꾸준히 증가해서 현재 14%를 넘겼다네요. 2065년, 그때 저는 없겠지만 노인 인구가 42.5%를 차지할 거라는 말도 있어요. 고령화 사회, 고령사회를 훌쩍 넘어서 초고령화 사회가 되어간다고 하네요. 이렇듯 빠르게 사회가 늙어간다니 참 걱정이지요. 무엇보다 노인 부양비가 높아지는 게 가장 큰 문제겠지요. 자식 같은 아이들이 고생하는 게 가장 마음에 걸리네요. 그런데요, 왜 자꾸 노인들을 부양해야 한다고 생각하죠? 우리도 열심히 일할 수 있는데. 힘은 젊은 사람들만 못해도 책임감이나 성실함만큼은 자신 있답니다. 스스로 생활비를 벌 수 있고 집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건강에도 훨씬 좋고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큰 활력이 되거든요. 노인 취업은 노인 부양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거예요. 초고령화 사회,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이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여전히 내가 할머니로 보이나요?